김주영 선생님, 당신이 옳았습니다. 지구연합 캐슬 조합으로 스카이를 지배하면 생기는 일. 필자가 잼민이 시절에는 라크무와 아마게돈이라는 전략 게임이 있던 시절이었다. 라크무는 한 게임에서 서비스한 온라인 전략 게임으로 씨디로 발매가 되지 않아 지금은 플레이할 수 없는 게임이다. 이 게임의 사진형이 나오는데 삼 진영은 playable 진영, 한 진영은 삼 진영에서 용병 느낌으로 플레이하거나 컴까기에서 사용 가능한 걸로 필자는 알고 있다. 진영은 저그와 괴물 컨셉 진영과 발해를 동양무협 팩션 컨셉으로 만든 진영, 그리고 아스트리아라는 서유럽 배경의 판타지 진영이 있었는데 필자는 아스트리아를 했었다. 필자는 무협물보다 서양 판타지를 더 좋아했던 것도 있지만 당시 발해국도 강력한 공중 용암대가 간지가 났었지만 그보다 더욱더 강력하고 튼튼한 유닛인 에어캐슬을 보고 아스트리아를 주종으로 플레이했었다. 당시 라크무가 살아있을 때로 돌아간다면 다른 진영을 할 가능성도 있지만 아스트리아의 에어캐슬의 위용과 모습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특히 에어캐슬의 경우 지상 공격만 가능한데 벼락 공격이 정말 강력했다. 거기다 자체 대공무기를 생산 가능한데 촌촌이라고 이름도 귀여운 공중 자폭 유닛을 생산 가능한데 데미지가 준수하고 스컬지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다. 개인적으로 필자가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게임 중 하나이며 죽기 전에 다시 한번 해보고 싶으며 스팀으로 나오면 웬만한 금액이면 바로 구입할 생각이다. 너무 아쉽고 다시 보고 싶다. 이와 반대로 필자가 플레이해보지 않았지만 친구들에게 들은 게임이 있었는데 그것은 아마게돈이라는 게임이었다. 필자는 최근에서야 아마게돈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보았으며 가끔 친구들이 이런 게임이 있다는 것 정도 알고 있었지 해보지는 않았다. 친구 말로는 미네랄과 가스 말고 탄약도 관리해야 하는 게임이 있다거나 인구수 말고 발전기로 관리하는 진영이라든지 고질라가 나오는 게임이 있고 체력이 무려 팔천이 넘고 인구수가 칠십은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특히 고질라 같은 밸런스 파괴하는 게임 어디 있냐며 과장도 적당히 해라고 했던 기억이 있다. 당시 그 친구랑 알고 지내고 가끔씩 이야기를 하는 정도였지 정말 친한 친구는 아니어서 그 친구에게 씨디를 빌려서 해보지는 못했다. 그리고 당시 라크무와 스타크래프트, 태조왕건, 제국의 아침 등 다른 전략 게임을 즐기던 시절이라 그 게임이 더 재미있다고 말싸움한 적도 있고 해서 더 하지 못했었던 것 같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 최근에야 선혜떡님 유튜브와 선혜떡님 오픈 채팅에서 아마게돈 사진을 보고 정말 영화 고질라 같은 유닛을 보고 그 친구 말이 사실이었구나 하고 알게 되었으며 재미있어 보였다.
그리고 나무위키에 들어가서 유닛들을 구경하게 되었으며 진영은 세 개의 진영으로 미래 인간 즉 스타크래프트 테란 컨셉의 지구연합과 과거 바닷속에 숨어 살다가 이드의 공격에 다시 올라온 엔카라는 진영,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인간 형태에다가 아틀란티스풍의 프로토스 느낌과 파충 유형 인간인 이드라는 진영이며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저그이지만 성능은 프로토스 느낌의 진영이 있었다. 그중 필자는 지구연합이 가장 마음에 들었으며 특히 거대 전함을 이대 운용이 가능하며 그 이름은 캐슬이라는 유닛이었다. 캐슬의 경우에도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하나는 공격형과 전술형으로 나뉘어져. 공격형은 스타크래프트 전투순양함처럼 강력한 화력을 가진 공중전함이라면 전술형은 거대 수송기 느낌이지만 전투기나 헬기 같은 소형 항공기를 치료해 줄 수 있으며 지구인 진영의 자폭 무기를 실어서 자폭할 수 있는 유닛이다. 특히 필자가 테스트 결과 공중 지상 모두 데미지를 주며 아군에게도 피해를 주지만 성능은 정말 좋았다. 가격이 좀 비싼 편이지만 성공만 한다면 적부대는 가루로 만들 정도의 화력이며 체력도 많은 편이라 필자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다. 특히 지구연합의 경우 본진 자폭도 가능하기 때문에 인간 진영치고 자폭에 특화된 모습은 정말 보기 어려우면서 필자의 마음에 들었다. 필자가 아는 게임으로 커맨드 컨커 제너럴의 그레드 얼러시에 적을 이 세계로 보내버릴 폭탄 트럭, 조선이 반격이 일본군의 카미카제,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배경의 구일본군 정도인데 이것도 보통 인간끼리의 싸움에서 사용되는 경우지 적 외계인이라 이종족에게 자폭을 하는 경우는 정말 드문 케이스라 정말 신선했다. 보통은 외계 생물체라 공충 컨셉인 친구들이 자폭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으로 몇몇 유닛에게 다른 무기도 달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았다. 뭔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무기가 바뀌면 무장 모습이 달라지는 애니메이션이 추가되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다. 아무튼 아직 이제 막 입문한 상태라 모르거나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 필자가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 중이다. 지구연합 말고 이드라는 외계인 진영도 재미있어 보여서 지구연합에 익숙해지면 이드도 해볼 생각이다. 고질라 한번 사용해봐야지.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 이름도 까먹은 친구에게 사과한다. 정말 미안했다. 진짜 고질라가 있구나. 그리고 아틀란티스 이 친구들도 지구연합이나 이드보다는 안 땡기지만 이 친구 나름의 매력도 있어 차후에 플레이해볼 생각이다. 이, 삼 진영 모두 필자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정말 갓게임인 것 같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들어주어서 고맙고 즐겨매라.